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와가지고 한번 랜드쿠 한번 가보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번 신규 쿠키 나왔습니다. 이름은 이거죠. 레전드 쿠키, 용안 드래곤 쿠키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능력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일단 능력 보시면 이십팔 초 오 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이런 능력 씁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 다음 신규패 나왔습니다. 신규패 이름은 용안조개라고 나왔습니다. 신규패 능력은 이십이 초 사 초마다 능력 발동합니다, 여러분. 나왔어요. 그럼 랜드쿠 달려볼게요. 여기 있죠? 한번 가볼게요. 조합은 기비가 해놨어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랜드쿠 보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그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가볼게요. 속으로 갑시다. 오, 이런 식으로 능력을 쓰네요, 여러분. 용안 드래곤 쿠키. 오, 겁나 멋있네요, 여러분. 잘 나왔고. 그리고 또 마지막 드래곤 쿠키예요, 여러분. 알겠죠? 한번 달려볼게요. 저한테 몇 장 나오나. 신규 능력은 저 식으로 뭐 방어 같은 거 없었네요. 아, 붙였고. 아, 또 붙였어. 네, 써주고, 최대 먹어주고, 없어요. 남았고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후에서 가볼게요. 용안 드래곤 쿠키 이리 가줄게요. 진짜 먹어주고, 일억 오천 넘었습니다, 여러분. 점수 괜찮죠? 그대 먹고. 아, 죽었네요. 점수는 일억 육천만 점 나왔네요. 오, 좋아. 놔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용안 드래곤 쿠키 한번 봐봤습니다. 결과는 괜찮게 나왔네요. 여러분, 여러분은 용안 드래곤 쿠키 얻었나요? 한번 댓글 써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